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클 조 선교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들어서 저의 영상을 많이 보고 또 IM선교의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데 보는 반면에 조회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제게 연락도 오고 또 의아심이 있는 분들이 많고 헷갈리는 분들이 많아서 언론 탄압을 통해 또 방역 탄압을 통해 정부에 있는 여러 가지 저희 선교에 탈탈 털리면서 탄압을 통해 오히려 무혐의가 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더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목사 안수증에 대해서 억지로 받은 것이 아니라 원래 선교사로서 살면서 우리 대안학교를 세워서 아이들과 함께 하다가 제가 선교를 나갔었습니다. 2013년에 나갔었고, 그리고 그 후에 들어와서 잠깐 들어와서 공부하다가 공부를 끝냈고, 그리고 그 후에 들어와서 합동개혁 측에 있는 합동개혁에 있는 남성현 학장님을 통해서 제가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과정들 속에서 저는 선교 사역을 하고 있었고, 2013년부터 2018년까지 선교지에 있어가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고 있던 과정이었었기 때문에 선교사 과정으로서 제가 목사 안수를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노예 활동을 하지 못하니까 노예 활동을 그만두게 되었었지요. 그런 과정들 속에서 언론은 저를 이상하게 씌웠고, 그리고 그것이 다인 양 목사학위를 받아서 제가 한국에서 목사하면 한국에서 목사를 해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사실 선교사였는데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들어와서 우리 남 학장님의 권유로 의해서 받게 되어졌고, 저희와 또 레베카, 클라라, 폴 선교사 4명이 동시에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런 과정들 속에서 무엇이 들춰내고 무엇이 이 사람을 캐서 이 사람이 흠이 있는 걸 봐보자 해가지고 찾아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목사 안수를 받을 때는요, 군소교단도 가능합니다. 일반 메이저 교단도 있지만 군소교단에서도 가르쳐서 총회신학이라는 거 아시죠? 총회신학을 통해서 해서 이런 목사 안수를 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몇만 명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것을 잘못 받았다고 하면 여러분, 저는 정말 그 다른 분들도 동일하게 여러분 잘못되었겠지요. 그리고 또한 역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목사라고 해보고 다닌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선교사가 자랑스럽고 선교지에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됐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저는 목사 안수를 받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선교지에 갔더니 이 선교지에 이 쓰레기 마을이라든지 선교의 각 지역에서 하는 친구들에게 오히려 이제 나중에 노예가 발판이 되고 또 교단이 발판이 돼서 그곳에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 그들을 세울 수 있는 좋은 지원팀과 또 좋은 그런 과정들을 아이들한테 받을 수 있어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근데 이 교단에서 뭐 나와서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고, 그리고 노예 활동을 못해서 제가 노예 활동을 그만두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선교사라고 생각했고 사실 한국 땅에 오지 않으려고 했는데 2018년 여러분이 알다시피 2018년 말에 하나님이 전도를 받은 미전도 종족으로 오라고 해서 전 그때 오게 되어졌고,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허리가 아파서 그렇습니다. 그때 오게 되어졌고, 그때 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저의 삶을 드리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생각했고, 하나님은 저에게 2025년 5월 1일에 깔끔하게 일하고 나가라고 말씀하셔서 마무리를 잘 하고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던 도중에 코로나로 위기를 많이 받게 됐고 또 오해도 많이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제는 무혐의가 나와서 또 자신 있게 이렇게 생활을 하고 또 하나님 기회를 주셔서 더 많은 자들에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역시 제가 지금 한국 땅에서 이 목사하기 때문에 백석 대신 교단에서 저를 인준해 선교사로, 저희 선교회를 선교회로 백석 대신 교단에서 인준을 해주셨는데, 이 교단에서 말거리가 많이 나오니 우리 강도사부터 다시 시작하자 해가지고 오히려 군소교단에 나왔지만 좀 저희 교단도 사이즈가 있는 굉장히 좀 큰 교단이라서 처음부터 다시 강도사 시험을 보고 지금 다시 시작하고 목사 안수가 필요하다면 기꺼이 다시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에게 목사 안수를 받느냐 안 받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선교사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제게 노회 장님이나 노회분들 또 우리 백석 대신에 있는 많은 우리 어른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시려고 하고 보호를 해주시고 또 함께 지금 교단을 세워가고 있는 과정들 속에 있어서 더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 교단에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해 일하기 위해서 이제는 함께 더욱더 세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학위적인 부분도 제가 목사 안수를 억지로 받아서 거짓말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꼭 그 목사 안수를 받아야 뭐 이사역을 더 잘해서 떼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았지만 반부패 경제 수사대에서 13개월 동안 조사한 결과 저는 무혐의가 되었고, 저는 집도 없고 통장도 없고 차도 없이 지금까지 살면서 12평 방에 살면서 자녀 다섯과 함께 지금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증언들을 이제 제자들을 통해서 많이 들으실 수 있는데, 저희 제자들이 이제 그 이야기를 나중에 해준다고 해서 저 유튜브 방송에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봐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 오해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오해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목사 학위를 통해 거짓을 통해서 뭐 제가 놈들보다 높아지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저는 군소교단에서 작은 교단에서 받았던 사람이었고, 군소교단에서 총회신학으로 공부하는 사람, 공부해서 목사 안수를 받은 사람 몇만 명이나 됩니다. 동일하게 저도 그렇게 받았고, 지금도 그 일을 위해서, 지금도 그 일 때문에 오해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한국에 주신 꿈과 하나님이 제게 주신 꿈과 한국 땅을 향한 하나님의 다음 세대를 위해 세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